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우리 이별과 관련된 것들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남녀 사이에는 좀 이런 슬픈 요게 존재하죠. 누군가는 차고 누군가는 차이고. 일단은 차인 걸로 공부를 한 다음에 차는 것까지 같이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차여보겠습니다. 그 사람 없이 나 어제 어떻게 살아? 나 차였어. 사랑한다 그러더니 그 인간 나 차였어. 자, 나 차였어 라는 표현은 피동문이기 때문에 피동문을 쓰면 돼요. 피동문은 被, 이게 피자예요. 我被 나는 피동되었어. 被 해서 甩了 됐는데요. 글자 되게 간단해요. 我被甩了 일단 말해보세요. 我被甩了 시작. 我被甩了 시작. 我被甩了 요게 못 외울 것 같지만 甩라는 글자는 그냥 애가 생긴 것부터 되게 슬퍼. 자, 요렇게만 쓰면 사용하다, 이용하다 할 때 용자예요. 사용하다, 이용하다 할 때 용자야. 사용만 하고 애를 질질질질 끌어다가 갖다 버렸어. 자, 요게 甩, 요게 甩, 차다라는 뜻이에요. 이용만 하고 질질질 끌고 와서 버리면 그게 사용만 하고 찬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甩라고 읽고요. 맞아요. 나는 근데 我甩了가 아니라 피동된 거예요. 我被甩了. 그럼 여기에는 누군가 가해자가 있겠죠. 근데 가해자는 꼭 명시하지 않아도 들으면 알아요. 我被男朋友 남친에게 甩了 혹은 我被女朋友甩了 나는 여친에게 짜였, 뭐 까였어, 아 까였어 이상하다, 차였어, 버림받았어, 막 이런 표현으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들어가면 피동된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我被他甩了 나 걔한테 차였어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요 甩자는요, 나중에 중국 가시면 전철역 딱 나가면 이렇게 많이 써있어요. 甩, 차다 같은 거였는데 그 옆에 이렇게 써가지고 이런 게 많이 붙어 있어요. 이거는 파는 건데 甩卖는 뭘까? 甩卖는 뭘까? 떨이에요. 甩卖는 점포 정리할 때 사장님이 미쳤어요. 오늘 정리 안 하면 성을 갑니다. 오늘도 가게가 안 빠지면 저는 개입니다. 뭐 이러면서 甩卖라는 표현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이게 다 이제 이용할 만큼 했으니까 아예 그냥 싹 덤핑으로 때려 그냥 빡 파는 거를 甩卖라고 해서 甩 외워놓은 김에 사람도 찰 수 있고 막 쌓아놨던 물건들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어서 그때 甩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쉬운 글자죠? 甩, 甩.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내가 이제 차이는 것만 당했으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한번 차볼게요. 자, 차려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위에 거. 내가 그를 찼어. 我甩他了. 내가 我甩 찼어. 누구를? 他. 我甩他了.我甩他了.我甩他了. 내가 차면 내가 당당하게 딱 말하면 되고, 내가 차였으면 我被他甩了 라고 쓰면 되는데, 他는 괄호 속에 있잖아요. 가해자는 누군지 안 말해도 알기 때문에 말해도 되고 빼고 해도 돼요. 그러면 我甩他了,我被他甩了 둘 다 쓰실 수 있는데, 내가 가해자인지 내가 피해자인지 잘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被甩 한 편이 나은 것 같기도 해. 계속 마음에 걸리잖아. 내가 甩 하면, 我被甩了 하면 평생 그냥 욕하면서 살 수 있으니까. 잘 지내니? <laughs> 나 찾던 너. 너 잘 지내니? 그래, 중국어 하는 사람이니까 어쩌면 이 방송을 볼 수도 있겠다. 我被甩了.我被甩了.好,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통쾌할 줄 알았는데 기분이 되게 찝찝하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자니?